자, 1000. 원래 1000단어인데, 선생님이 1000단어를 딱 만들어 놓고, 원래는 초등학생은 800단어야, 800단어. 근데 좀 약해. 그래서 선생님이 1000단어를 했다가, 또 초등학생은 이런 거 알아야 되는데 좀 빠진 게 있어서 약간 더 이제 다 했다. 자, 1041에서 1060번 해보자. 자, 1번 읽으세요.
0.
2번, 뚱뚱하니죠?
8.
살찐. 3번은 이거 TH 발음이 뭐더라?
B.
번데 이 쌍시옷 발음이죠.
네.
자, 5번
Heavy.
힙이 아닌가? 아니다, 그죠?
네.
왜? 소리가 안 나는 게 있겠지 뭐. 그지?
M.
이 A 소리가 히인데 이때는 묵음이라는 거, 소리 안 나는 글자가 있어서 이렇게 해야 됩니다. 5번에도 소리 안 나는 글자가 있지. 철자가 뭔데?
H.
H?
G H.
옳지. GH가 소리 안 난다, 그죠? 얘도 소리가 안 납니다. 아, 가까이 대야 되겠다. 자, 6번. Question. 우리 의문사 이제 슬슬 쌤이 외워보라고 했다, 그죠?
네.
우리 다양한 거 다 나옵니다. 자, 7번.
Who.
여기서 소리가 안 나는 게 있다. 뭘까요?
W W H.
어? 응? WH 소리 안 나면 우가.
아. H. W.
그래.
O.
W 소리가 안 난다, 그죠? 8번.
Whose.
W 소리 안 난다, 그죠? 9번.
Who.
W 소리 또 안 나네. 자, 이번엔 <laughs> 웃긴다. 자, 10번 봐요. 이건 뭐가 소리가 안 나?
Y. H.
H가 소리 안 난다, 그치? 11번.
When. 아, which.
위치, 위치. 다 외웠잖아. 자, 12번. 옛날 선생님들 자꾸 이걸 when, when, when 그러는 거거든. H가 소리 난다, 안 난다?
엄마.
아주 옛날에는 그렇게 발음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안 됩니다. 13번.
Where.
H 없다 생각하면 돼. 14번.
What.
H 없다.
자, 15번.
Why?
왜?
How?
왜? O, W 소리는 아우. 됐지요? How. 자, 6번 시작. How old. 17번.
How long?
18번.
How many? How?
18번. How often. 19번.
How many?
20번.
How much?
됐죠? 자, 여기 잠깐 봐봐. How가 하나만 있을 때는 뜻이 뭐가 되니?
어떻게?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무슨 단어가 오면 뜻이 뭐가 돼?
얼마나?
봐봐. 뜻이 살짝 바뀌죠? 뭐로?
얼마나?
뭐로?
얼마나?
뭐로?
얼마나?
뭐로?
얼마나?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니? 이렇게. 이해됐네? How는 뜻이 두 가지입니다. 자, 전체 한번 읽어보고 마무리하자. 자, 선생님 번호 붙여줄게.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Young, fat, thin, heavy, light,
6번, 7번, 8, 9, 10, 11, 12, 13, 14, 자, 15,
question, who, whose, whom, what, which, when, where, why, how,
자, 다음 16, 17, 18번, 19번,
how old, how long, how often, how many,
얼마나 많으니 두 개 있다. 20번.
how much.
이거 차이점은 나중에 문법 할 때 선생님이 싹 다 가르쳐 줄 거야. 다 했습니다.